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지? 엄크, 엄크.
방금 원피스 봤어.
모두리.
596화.
네, 엄마한테 전화 왔을 수도 있어 지금.
재밌지, 재밌지.
점심 먹었냐.
언제 올라갈까요?
알지, 알지. 하던 애가 같이 돌면서
같이 들어갈까요?
아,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올라가.
같이 가자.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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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이거 시간초 똑같이 들어가야 돼.
어떻습니까?
그래야지 스킬 쿨이 딱 맞아.
3, 2, 1. 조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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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니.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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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엄마.
제발.
없다.
라비.
아니, 아니, 아직 안 떠.
스킬풀 다 뚫린 다 뚫려.
아, 하긴 얘네 달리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잠깐만, 이거 뱅킹하고 들어간 거야, 그럼? 어? 2층이 끝이잖아, 근데. 아, 없네. 없죠?
스카웃 죽여서 레어.
그런가 보다.
그런가 봐.
아, 없네.
그냥 딱 지수.